고양이는 키우고 싶으나 혼자 산다는 부담으로 인해 못 키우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또 한편으로는요, 혼자 사는 많은 분들이 이미 훌륭하게 고양이와 함께 거주하며 행복한 생활을 현재 누리고 있습니다. 어떤 특징을 가진 고양이가 혼자 사는 사람에게 적합한 고양이일까요? 혼자 사는 사람이 함께하기 힘든 고양이는 어떤 품종일까요? 자, 저는 수의사 윤쌤이고요. 오늘은요, 1인 가구를 위한 혼자 사는 사람들이 키우기 쉬운 고양이의 특징과 힘든 고양이의 특징을 한번 알아보는 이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혼자 사는 사람이 비교적 용이하게 함께하기 좋은 성격의 고양이는요, 첫째는 브리티시 숏헤어가 있습니다. 브리티시 숏헤어는요, 견고한 체격과 두터운 짧은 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온화한 성격과 높은 사회성을 가지고 있으나 이에 반해 독립적인 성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관리가 상대적으로 용이합니다. 즉, 내가 없더라도요, 홀로 독립적으로 생활이 가능한 이러한 품종에 들어갑니다. 이런 독립적인 성격 덕분에요, 오랫동안 혼자 있는 시간에도 스트레스를 덜 받기 때문에 혼자 거주하는 환경이라면은요, 함께하는 것도 한번 고려해볼 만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러시안 블루. 푹신한 짧은 털과 블루 그레이 색상의 고운 벨벳 느낌의 털을 가지고 있는 아주 우아한 고양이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고양이인데요, 성격은 굉장히 조용하고 온순하며 집사에게 애정은 보이지만은요, 어느 정도 거리를 두는 다소 냉소적인 성향이 있기도 합니다. 러시안 블루가요, 조용하고 주인에 대한 애정은 깊지만은요, 독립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혼자 있는 시간에도 여러분의 부재, 다른 고양이들에 비해 스트레스를 덜 받는 이러한 품종입니다. 자, 그리고 스코티시 폴드. 스코티시 폴드는요, 귀가 접힌 특이한 외모로 유명하며 다양한 코트의 색상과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골 기형이라는 유전적인 소인이 있어서 항상 조심해야만 합니다. 성격은요, 대체로 온순한 편이며 상대적으로 조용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아파트나 원룸 같은 주거 형태의 생활에도 굉장히 적합합니다. 스코티시 폴드의 온순한 성격과 조용한 성격 때문에 일상적인 관리와 훈련은 비교적 쉽고 혼자 있는 시간에도 잘 적응을 하는 편입니다. 연골 기형이라는 이런 유전적인 소인에도 불구하고요, 성격이 너무 원만하고 좋아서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항상 순위에 드는 이러한 품종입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요, 연골 기형이라는 건강상의 이유로 저는 그리 권하고 싶지 않은 그러한 품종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아메리칸 숏헤어. 근육질의 체격과 짧은 털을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코트의 색상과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온순하고 친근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상대적으로 독립적이고 한편으로는요, 굉장히 사회적입니다. 또한 활동량이 적절하며 아파트나 원룸 같은 좁은 공간에 대해서도 적응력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 많지 않은 활동량과 독립적인 성격으로요, 혼자 있는 시간을 느긋하게 스스로 잘 보내는 이러한 품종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먼치킨. 짧은 다리와 다양한 코트 색상 그리고 패턴을 가진 이런 고양이입니다. 굉장히 사랑스럽고 온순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호기심이 많고 지능이 높아서 혼자서도 장난감으로 스스로 놀이를 잘 즐기는 이런 고양이에 들어갑니다. 먼치킨의 온순하고 사교적인 성격 덕분에요, 주인과 함께 지내기 쉽고요, 활동성은 비교적 떨어지기 때문에 혼자 있는 시간에도 잘 적응해서 잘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혼자 있는 가구에서 키우기 쉬운 고양이 품종들은요, 대체로 성격이 온순하고 굉장히 독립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적응력이 좋아서 혼자 사는 사람에게 적합한 이러한 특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양이의 성격과 건강 상태는요, 개체별로 차이가 있기 때문에 반려동물을 입양하기 전에 충분한 연구와 고민을 해보셔야만 합니다. 제 개인적인 권고는요, 가능하다면 보호소에서 입양을 고려하여 유기동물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혼자 사는 사람이 키우기 힘든 고양이 품종은 어떤 아이들이 있을까요? 우선 샴고양이가 있습니다. 긴 몸매와 큰 귀, 또 푸른 눈을 가지고 있으며 얼굴과 꼬리에 어두운 색의 점이 특징인 무척 우아하고 아름다운 고양이입니다. 매우 활발하고 호기심이 많으며 사람과의 상호작용을 매우 즐깁니다. 또한 샴들은요, 매우 말이 많고 우는 소리가 큰 대표적인 수다쟁이들입니다. 샴고양이의 매우 높은 에너지 수준은요, 많은 관심을 필요로 하며 끊임없이 사람과 교류를 원하기 때문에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은요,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을 수 있는 대표적인 품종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벵갈. 벵갈 고양이는요, 야생 고양이와 비슷한 독특한 코트 패턴을 가지고 있으며 길쭉한 몸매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격 또한 야생 고양이와 매우 흡사한데요. 벵갈 고양이는요, 최상위 운동 능력을 가지고 있어 매우 활발하고 지능이 높으며 사냥 본능이 강해 놀이 활동을 굉장히 즐기는 고양이에 들어갑니다. 벵갈 고양이의 높은 에너지 수준과 사냥 본능으로 인해서 지속적인 자극과 활동이 필요하기 때문에 혼자 있는 시간이 만약 길어지면은요, 많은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쿤. 큰 체격과 긴 털을 가지고 있으며 털이 복슬복슬한 것이 특징입니다. 사랑스럽고 온순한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은요, 사교성이 굉장히 높아서 주인과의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굉장히 원합니다. 사람에 대한 의존도가 비교적 높은 품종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메인쿤의 사교성과요, 상호작용을 필요로 하는 성격은요, 홀로 거주하는 사람에게는요, 그리 적합하지 않은 특징들이고요. 또한 큰 체격과 긴 털 때문에 관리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은요, 당연히 스트레스를 받는 그러한 품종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오리엔탈 숏헤어. 길고 날씬한 몸매와 큰 귀, 눈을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코트 색상과 패턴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고양이들입니다. 오리엔탈 숏헤어는요, 매우 활동적이고 사회적이며 여러분의 관심을 원합니다. 또한 목소리가 크고요, 잘 울어대는 수다쟁이 고양이들입니다. 즉, 여러분과의 상호작용이나 소통을 원하는 굉장히 의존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리엔탈 숏헤어의 높은 에너지 수준과요, 높은 사교성 또한 여러분의 많은 관심을 필요로 하는 고양이의 성격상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요, 역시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코리안 숏헤어. 푹신한 짧은 털과 다양한 색상의 고운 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강한 품종이며 기질 자체가 벵갈과 비슷해서 사실은 혼자 있는 사람이 키우기 힘든 품종에 들어갑니다. 코리안 숏헤어는요, 굉장히 충성스럽고 애정이 많으며 주인에게 많은 관심을 기대합니다. 또한 운동 능력 자체가 굉장히 뛰어나고요, 굉장히 활동적인 품종입니다. 자주 놀아주고 자주 관심을 기울여야만 하는 비교적 예민한 품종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대부분 코숏을 키우게 되는 계기가요, 여러분의 선택이 아닌 구조나 간택이라는 역선택에 의해서이기 때문에 이러한 특징을 잘 고려하여 잘 키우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우리가 안 걷어 키운다면은요, 갈 곳이 없거나 혹은 길에서의 고된 삶을 짧게 마치게 되기 때문에 그저 선택받았다면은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키워보는 수밖에 없는 이러한 품종에 들어갑니다. 저 윤쌤은요, 코숏을 키우는 모든 분들을 진심을 다해 응원합니다. 저 역시 코숏을 3마리나 키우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고양이의 품종들은요, 대체로 높은 에너지 수준, 그리고 많은 관심을 필요하는 성격, 혹은 관리가 필요한 털 때문에 혼자 사는 사람이 키우기엔 약간 어려울 수가 있는 이러한 품종들입니다. 하지만은요, 고양이의 성격과 건강 상태는요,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반려동물을 입양하기 전에 충분한 연구와 고민을 역시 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은요, 스트레스를 받는 고양이가 있다면은요, 제 영상 속에 여러 요령들을 잘 습득하시고 <laughs> 제 영상 속에 여러 요령들을 잘 습득하시고요. <laughs> 적합한 환경을 조성해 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수의사 윤쌤이었고요. 오늘은요, 혼자 사는 사람이 키우기 쉬운 고양이와 힘든 고양이에서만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이펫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머리 안 아파? <laughs> 바보.